안녕하세요. 지운 앤 티비입니다.
지민 티비입니다.
오늘 바로 제가 제, 지민이 웃긴 타워 했었는데, 근데 하드 모드가 있다고 해서 제가 한, 한번 하드 모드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 왜 제작자가 왜 서있지 않고 왜 뉴비가 있지? 올라가. 응? 이게 좀 몇 칸이야? 잠깐만. 일, 이, 삼, 사, 오, 육, 여섯 칸인데? 여섯 칸은 근데 뭐 쉽지? 여섯 칸 쉽지 뭐. 이거 이 정도는 껌이야, 여섯 칸. 아파트먼트 하고. 아니, 이거 얘 왜 여기서 부딪히지? 부딪히면 점프를 할 수가 없는데? 아! 아니, 계속 여기 부딪히네. 여기서 가면서 끝에서 점프! 오케이. 성공했고, 워로, 워룸은 나 할 수 있지, 그래도. 아, 잠깐, 어, 핸드폰 하기 근데 좀 어렵네요. 핸드폰 워룸은 너무 어려워. 컴퓨터가 더 쉬, 쉬울 것 같아, 컴퓨터. 다시 여, 여, 여섯 칸, 여섯 칸 끝에. 응? 조금 갔는데 왜 갑자기 만지시까지? 핸, 어, 뉴비 얼굴 좀 보고 싶다. 그냥 일반 뉴비인 것 같은데 화면이 왜 이렇게 먹어? 아니, 이게 됐다가 원래 안 됐다가. 어? 잠깐, 나 재설정 해야 될 거 아니네? 재설정 할 뻔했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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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방금 전에 머리 박았다고? 박았는데? 나 완전 방금 전에 머리 박았어.
그러니까 이거 좀 열어.
자, 제게서 올라가겠습니다.
와, 이쪽에 들어가. 이쪽에 들어가서 허리를 쭉 펴. 이쪽에 들어가.
응. 이렇게?
어. 머리 펴봐, 한 번.
이렇게? 응. 이렇게 하면 그 게임 못해. 점프가 왜 안 눌러지지? 점프? 왜 점프가 안 돼? 거리가 너무 먼 것 같은데. 아까는 됐는데. 이렇게 됐고, 워로.
아니, 오, 오, 떨어질 뻔. 완전히 떨어지진 않았다. 어휴, 떨어질 뻔. 이 공간이 너무 좁아서, 좁아서 못하겠어. 어이! 아니, 다시 떨어졌어. 회오리 점프. 이렇게 해서 앞으로 계속 가면서 워루, 워루, 워루. 아니, 핸드폰을 하면 화면이 돌아가네. 나의 뭐 이거 월룹 깨기. 월룹은 깨. 월룹은 무조건 깨야 돼. 월룹만 하고 떨어져도 돼. 월룹 하다가 그쪽에서 떨어져도 돼. 근데 말, 그러면 바로 다시 끝난다는 말. 끝에서, 끝에서 점프. 여기서 점프 하고 이렇게 해서 제발 월룸을 통과하라. 어? 완전히 떨어졌. 아, 잠깐만, 잼못타 하드 모드 겁나 어려워. 핸드폰으로 하면 어렵고 컴퓨터로 안 어려워. 아, 이거 좀 잠깐만, 나 다리 이동 좀 할게요.
오빠 안녕. 나도 봐라. 나 이거 올랐다.
응. 지민이가 지금 온 거.
이거 올랐어.
자, 저거 한번 누워서 해보겠습니다.
엎드려서 하면 오빠 게임 금지.
끝에서 끝에서.
엄마가 말해야지.
야야야, 그건 좀 안 돼. 야, 일어섰어. 나 일어섰어. 일어섰어. 됐어. 야, 일어섰어. 여기 기-, 어디다 기다려야? 어디다 기다릴까?
저기야 기다려.
음, 지민이가 여기, 여기, 여기다 기다릴래.
오빠 뭐해? 지금 오빠 뭐 하는 거야? 빨리 나와.
안 돼, 여기 있으면.
어, 나 올라가는 곳이라고. 저기 앉으니까 의자대.
여기, 여긴.
잠깐만, 잠깐만 일어나.
그리고 여기다. 재수 좀 할 뻔했다.
아, 머리 감을 시간.
요게 앞으로 왔는데도 안 되네. 점프, 점프, 오, 어. 오, 오, 올라왔네? 점프, 점프 하다가 올라왔다고 한다. 근데 이거 사다리가 좀, 이게 왜 앞으로 안 가지지? 일단 여기서 한번 해보, 끝내. 그러면 그 다음에 잼못타 그냥 올라와서 그냥 이거 해보겠습니다.